여름철에 화장할 때 무조건 꼭 기억해야 되는 키워드 세 가지. 얇게, 오래가게, 예쁘게. 지속력 높이는 꿀팁 중 하나가 을 해서 피부 열감을 낮춰주고.
피부 표현 아주 짱짱합니다. 이건 진짜 저 믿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까꿍! 안녕하세요. 1, 2, 3, 4 뽀드래곤 뽀용입니다. 반갑습니다. 호! 여러분, 장마, 더위, 습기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이런 날씨에 두껍게 화장하자니 너무 답답하고 또 얇게 하자니까 금방 무너질 것 같아. 이런 포짜기들 있다면 채널 고정! 입 주변이나 특히 코 주변 들뜨고 무너지고 난리 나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어쩌면 청담샵 메이크업보다 훨씬 오래 갈 수도 있는 셀프 메이크업 꿀팁과 꿀템들 싹싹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말만 하고 보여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운동도 하고 일상생활도 하면서 정말 하루를 밀착 취재해보면서 몸소 증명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같이 보시죠! 지금 너무 부었어요, 여러분. 왜냐면 시간이 아침이거든. 7시 55분. 지속력 테스트 진짜 느리게 해보겠다는 저의 의지예요. 일단 오늘 베이스는 무조건 엄청 얇게 갈 거예요. 왜냐면 두꺼우면 화장이 막 뜨기도 쉽고 무너지기가 너무너무 쉬운 조건이 되기 때문에 베이스를 찰떡같이 얇게 깔아줄 겁니다. 얇게 발라주기 위해선 이런 브러쉬가 있을 때 미스트 같은 거 먹여서 살짝 boosting 해주시면 훨씬 촉촉하기도 하고 얇게 이렇게 피부 결을 따라서 스미듯 베이스를 발라줄 수 있어요. 결광 메이크업이다 윤광 메이크업이다 이런 게 대세이기도 하지만 사실 광이나 수분 자체는 안에서 채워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손등 위에서 놀면서 브러쉬 활성화를 시켜주시고 이렇게 하면 베이스 자체도 엄청 많이 먹지 않으면서 브러쉬에서 수분감은 좀 뿜어내서 피부가 브러쉬질할 때 건조한 감이 확실히 줄어들고 피부 열감도 내려가는 느낌도 들고 겸사겸사 너무 좋아요. 꿀팁! 이 꿀팁을 뭐랑 어떻게 써야 얇게 발라도 더 안 무너지냐, 요게 참 관건이겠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속력의 진심인 픽서 맛집 쏘내추럴에서 글쎄 바르는 픽서 프렙 픽서가 나왔다고 합니다. 바르는 픽서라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뿌리는 거 아니고요. 머리카락에 묻을 걱정 없이 스킨케어 끝나고 파데 전에 발라주는 픽서예요. 광 자체가 좀 느낌이 다르죠? 이게 진짜 특이한 게 제형이 뭔가 살짝 알로에 젤 같거든요, 여러분. 브러쉬로 해주셔도 되고 손으로 그냥 숭덩숭덩 발라주셔도 좋은데 이렇게 피부에 쫙쫙 감기면서 이렇게 수분감이 먹여져요. 베이스에 밑바탕을 깔아줄게요. 이 prep 픽서 단계를 해주면 베이스가 딱불처럼 착 달라붙고 훨씬 촉촉해가지고 베이스가 나중에 뜰 것 같은 그런 예감 있죠? 그게 진짜 현저하게 줄어들더라고요. 여름에 이것저것 수분 충전하겠답시고 여러 개 막 기초 쌓아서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탁 하나 one step으로 끝내주면 수분감 충전, 지속력 up 너무 쉬워지는 거잖아.
눈가 쪽에도 살짝 얇게 쓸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브러쉬로 발라주면 좋은 점이 어쨌든 파데 전에 한번 싹 먹여주는 거니까 브러쉬에도 자동으로 이렇게 도포하면서 브러쉬가 이 프렙 픽서를 먹어주니까 좀 이따 파데도 고정력을 훨씬 더 이 여분으로다가 높여줄 수 있겠죠? 콧끼임이 나중에 심할 수 있는 모공이나 코 틈 부분도 살살살살 쓸어주듯이, 만약에 손으로 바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롤링을 해주셔도 좋아요. 딱히 도구가 생각보다 없어도 돼요. 왜냐면 투명하잖아. 투명하니까 막 발라도 드러나지가 않아서 편하게 그냥 숭덩숭덩 손으로 해주셔도 좋다. 저는 이제 좀 촬영이니까 신경 써볼게요. 코에도 결 따라서 좀 모공 메워주듯이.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보다 좀 더 피부에 물결 같은 촉촉하고 은은한 광이 막 돌지 않나요? 그래서 지금 되게 번떡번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평소에 쓰는 베이스를 깔아주면 은은하게 촉촉한 수분광 느낌도 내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물결, 광채, 수분 오로라 같은 피부 보습막 그런 것도 연상이 되면서 또 이 지속력을 up시켜준다고 하니까 이거를 안 발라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 위에 그냥 간단하게 바로 큰 단계 없이 베이스 파운데이션을 얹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진짜 이 꿀템을 만천하에 알리겠어. 아까 픽서라고 제품명을 말씀드렸잖아요. 프렙 픽서. 평소에 뿌리는 픽서가 호흡기에 들어가서 좀 살짝 내가 공격을 받는 느낌이야. 머리카락에도 침범당해서 준비할 때 너무 고통스러우셨던 분들은 뿌리는 픽서 말고 바르는 픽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왼쪽 바르면서 말하면서 느꼈는데 발림감이 장난이 아니야. 프렙 픽서 안 발랐을 때보다 훨씬 부드럽게 브러쉬 결이 거의 안 남고 완전 균일하게 또 이 광채 나면서 싹 파데 먹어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진짜 얇고 균일하게 싹 되죠? 지금 아직 블렌딩도 안 한 상태인데 결도 거의 안 보이고 촘촘하게 이 베이스가 쫙 먹어 들어가요. 이런 코 아까 신경 써서 발라줬잖아요. 붓에 남은 걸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줘 볼게요. 헉, 보면 진짜 퍼프질도 안 했는데 콧끼임 하나 없이 매끈하게 모은 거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 여기 톤이 확실히 어둡고 막 울긋불긋하고 모공도 좀 있고, 반대쪽은 얇게 또 요 윤광 싹 돌면서 헉! 맑게 피부 표현 싹 됐어. 어머, 화장 왜 이렇게 잘 먹니? 미친 거 아니야? 지금 터치 두 번째거든요? 진짜 별다른 기술 없이 브러쉬로만 작업을 했는데 이 기초 바탕이 기깔나게 돼가지고 딱히 퍼프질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피부 표현이 됐어요. 결 정리가 이미 기초 스킨케어 이후에 한번 싹 투명하게 됐었기 때문에 딱히 브러쉬 이후에 단계를 엄청 복잡하게 거쳐주지 않아도 커버라든지 피부 표현이라든지 너무 완벽하게 되니까 여름에 또 막 픽서 여러 차례 뿌려야 된다고 해서 이것저것 했었는데 베이스 단계에서 prep fixer랑 평소에 쓰는 파운데이션 함께 조합해주시면 이렇게 피부가 깔나게 표현이 너무 잘 돼요. 진짜 얇게 발리지 않나요? 결대로 발라주고 나서 손에 힘 빼고 통통통통 두들겨서 파데가 픽싱되는 걸 한 번 더 도와줄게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브러쉬로 prep fixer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파운데이션을 또 얹어서 이렇게 발랐잖아요. 이 브러쉬도 파데를 많이 먹지 않으면서 뿜어내기도 하는데 바를 때 발림감도 훨씬 좋아지고 그래서 브러쉬 결도 안 남은 것 같기도 하고 지속력이 개쩌는 피부 표현이 그냥 one 큐에 돼요. 여름에 너무 더워서 땀나고 모공 벌렁거리는데 화장까지 두껍다? 아, 이건 진짜 내가 여기까지는 양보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퍼프로 한 번만 더 마무리를 해줘서 밀착감을 높여주고 지속력 높이는 꿀팁 중 하나가 브러쉬 작업을 해서 피부 열감을 낮춰주고 또 이 결 사이사이대로 prep fixer랑 파운데이션을 스미듯이 먹여준 다음에 어느 정도 결 정돈과 함께 화장품이 결대로 스며들었으면 다 먹었으면 딱 고정을 시켜줘야 하니까 그때 브러쉬가 조금 놓칠 수 있었던 고정 느낌을 퍼프로다가 마무리하면서 진행시켜보시는 거죠. 그리고 아까 prep fixer랑 파운데이션 먹여줬던 이 브러쉬 여분 있죠? 남은 걸로 살짝 T존을 조금 더 쓸어가지고 퍼프질하면서 조금 낮아졌던 커버력을 한 번 더 보강을 해줄게요. 근데 이때 할 때 방법은요. 이 붓 끝이 나비존에 닿는다고 생각하면서 살살살 진짜 얹어주세요. 진짜 살살. 그렇게 해도 차곡차곡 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브러쉬 결도 거의 안 남으면서 커버가 진짜 얇게 싹싹 올라가요. 제가 자꾸 얇게 바르는 거를 강조하는데요. 얇게 할수록 훨씬 더 오래 가고 또 무너졌을 때도 뽀글뽀글 몽실몽실 이렇게 올라오지가 않아서 화장이 오래오래 예쁠 수 있거든요. 얇게 베이스 할 수 있는 꿀팁 꿀템을 알려드렸잖아요. 피부 화장 중간 점검을 해보면 보시면 이게 개기름광이 아니라 여러분 조명도 살짝 있긴 하지만 이런 윤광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은 이 속광과 결광이 싹 합쳐져서 코팅이 한번 샥 된 상태에서 파데가 얇게 올라가니까 무슨 랩핑 마스크 씌워서 균일하게 피부 표현 된 것처럼 너무 예쁘게 됐어요. 피부 표현. 너무 마음에 듭니다 벌써. 자, 그 다음에는 핑크빛으로 톤업이 될 수 있는 블러 파우더 팩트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꼭 이 제품이 아니어도 괜찮기는 해요. 근데 저는 살짝 톤업력도 갖춰주고 싶어서 이 제품을 썼고요. 되게 블러 블러 뽀용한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제형이에요. 투명한 파우더 같은 걸로 얼굴 전반을 해주기보다는 눈썹 위를 포함한 이마, 그리고 여기 페이스 라인 쉐딩하는 쪽, 코 나비존, 입 주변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해주고요. 두께를 되게 얇고 투명하게 파우더 작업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럼 아까보다 광채감은 좀 줄어들긴 했지만 전 안에서 되게 촉촉하게 느껴지거든요. 이 안에 촉촉함이 있어야 화장이 훨씬 오래가고 겉에는 살짝 코팅된 느낌이 있어줘야 먼지가 들러붙거나 그로 인해 막 간지러움이나 이런 게 덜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이 피부를 만지거나 막 긁을 일이 적어져서 피부 화장이 훨씬 오래가요.
그래서 아까보다 광채감은 좀 눌러주고 지속력을 챙겨줬어요. 자, 이제 여러분 베이스는 마법같이 끝났어요. 진짜 별게 없죠. 왜냐면 기초 이후에 픽서 단계를 한번 거쳐줬기 때문에 따로 단계가 막 휘황찬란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베이스는 진짜 여기서 끝! 이제 색조도 완벽하게 오후까지 끝장나게 보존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눈화장하다가 느낀 건데 여러분, 원래 prep fixer 없이 저 화장했을 때 파운데이션 바르면 이렇게 닦아주고 눈화장 시작하는 게 저의 살짝 루틴으로 자리 잡았었거든요. 너무 불편했는데 근데 지금 낀 게 하나도 없어요. 눈 끼임이나 이런 crease 현상을 막아줄 수 있게끔 픽서가 피부에 얇게 촘촘히 먹여주니까 확 잡아버린 거예요. 끼임을 애초에. 너무 신기한데? 눈화장 하고 올게요. 여러분 눈화장 하고 왔는데요. 우리 여름에 습기, 땀, 유분 때문에 속눈썹 축축 처지고 눈썹 막 끝자락 지워져가지고 아 너무 킹받잖아요. 아침에 공들여서 했는데. 그래서 제가 방수, 아니 방땀, 아니 방유분 꿀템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쇼츠에서 너무 자주 보여드렸던 매직 실러예요. 와 진짜 정말 자주 등장해서 제가 지금 꺼내기도 살짝 민망한데 매니큐어처럼 생겼는데 입구에서 양 조절을 잘 해주시고 어느 정도 얄팍하게 남았다 싶었을 때 아주 소량 이 붓 끝으로 긁어주듯이 발라주세요. 세게 하거나 너무 많이 바를 필요 없고요. 이렇게 슉슉슉 코팅하듯이 살살 발라주시면 까짐없이 싹 코팅이 들어가고요. 앞부분도 지워짐 없이 뭉침 없이 편하게 발라줄 수 있어요. 눈썹 하나도 안 지워지고 보존된 상태로 살짝 코팅된 느낌 보이죠? 속눈썹도 간단해요. 이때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면서 속눈썹 끝 위주로 뿌리나 점막에 닿지 않도록 발라주는 게 좋고요. 빗어주듯이 솔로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속눈썹 처짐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마스카라를 좋은 걸 써도 좋지만 이런 실러 한번 덧입혀주면 훨씬 더 효과가 뛰어나져요. 그러고 나서 여기 눈 끝에 아이라인 꼬리 쪽에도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소량 살짝 붓 끝으로 살살 발라줄게요. 이 언더 속눈썹도 들어가지 않도록 해줄 겁니다. 눈화장 어떤 거든 지워지지 않게 발라주기만 하면 방수 코팅이 돼버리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애교살에도 살살 음영 쪽에만 조금 발라줄게요. 여기 밝은 데는 아무래도 영역이 조금 넓어서 나중에 좀 뭉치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굳는 느낌이 나지 않도록 음영에만 부분적으로 발라줄게요. 이때 정말 손에 힘을 뺀다는 게 포인트고요. 여름에 이거 하나만 발라줘도 물, 땀, 유분에 너무 강한 메이크업 top coat 역할을 해주는데 이거 없으면 여름에 요즘에 외출을 아예 못하는 상태입니다. 이건 진짜 저 믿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아이라인도 코팅, 언더 속눈썹도 코팅. 근데 워터밤에 이번에 권은비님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께서 이런 지속력 꿀팁을 주셨더라고요. 바로 입술 위에다가 바르는 건데 이거는 자주 하는 건 추천드리진 않고 뭔가 특수한 상황? 권은비님은 마이크에 자꾸 입술이 닿아서 지워져서 속상해가지고 지속력 강화를 하려고 이런 방법을 생각하셨다고 했는데 이 외곽의 오버립만 조금 지켜주기 위해서 발라줄게요.
바른 직후에는 촉촉한 느낌이 들면서 마르고 나면 완전 유광이 아니라 반광 정도로 변하면서 좀 고급진 느낌의 광택으로 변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기 좀 하이라이터 여기 입술 주변에 두른 것 같아서 입술이 더 플럼핑 돼 보이고 <laughs> 그런 거 좀 이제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근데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를 무작정 먹을 수 있는 구간까지 바르시는 건 비추를 드리지만, 왜냐면 눈화장 전용으로 나왔어가지고 그래도 진짜 중요한 날에 나 먹지 않을 자신 있다 하면 살짝 오버립 구간에만 얇게 칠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촬영하면서 메이크업 하고 나니까 10시 7분이 됐어요. Oh my god. 지금 되게 뜨거운 조명을 받으면서 피부 열감 있는 상태로 두세 시간 촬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느낌으로 피부 표현 아주 짱짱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지속력 극강의 루틴 짧게 요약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프렙 픽서. 스킨케어 후에 베이스 메이크업 직전에 해주시면 되는 제품인데 수분감을 주면서 픽싱력은 쫀쫀하게 만들어줘서 베이스 밀착력이 미치게 만들어주는 치트키입니다. 두 번째, 매직 실러. 아이 메이크업을 방수화 시켜줄 수 있는 메이크업 꿀템이죠. 땀과 유분, 눈물 정말 강한 제품으로 여름에 크크크크 강추드립니다. 여름철에 화장할 때 무조건 꼭 기억해야 되는 키워드 세 가지. 얇게, 오래가게, 예쁘게. 이게 요즘 저의 여름철 베이스 루틴의 필수 키워드이고요. 자, 그럼 이제 저는 후기 영상들 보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2초만 버텨봐요. 저 빠질게요.
운동하느라 1시간 또 지났거든요. 지금은 땀이 말랐지만 이렇게 땀이 줄줄줄 흘렀는데 눈썹 끝에 하나도 안 지워지고 속눈썹 컬링도 그대로 유지돼 있고 눈도 안 번졌고 코에 기름만 좀 꼈고 땀 흘리고 얼굴에 열 났는데도 그렇게 막 지워진 데가 없어요. 광택도 그대로.
와.
5시 5분인데 PC방 화장실이거든요. 밖에서 찍을 데가 없어서 그나마 밝은 화장실에서 찍게 됐어요. 기름은 나왔어요. 기름은 나왔는데 진짜 딱 내 피부처럼 매끄럽게 커버 하나도 안 까지고 이런 부분들은 좀 이따 수정을 해줄 거예요. 수정을 한 번도 안 한 상태여가지고 쿠션으로 눌러줘도 되게 매끈하고 균일하게 커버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기름광이고 반질반질하고 예쁘게 무너져서 여기 위에 수정 화장을 덧발라도 전혀 아무 손색이 없겠다. 커버 너무 잘. 지속력 진짜 최고라는. 그리고 아까 여기 오버립 했었잖아요. 실러 남아있는 거 보여요? 저 아까 밥 먹고 카페에서 여기 입술 안쪽만 조금 수정했다가 지금도 다 지워졌거든요? 근데 오버립은 아직도 다 남아있어요. 오후 5시, 5시. 오늘같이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은요, 앞으로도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Thank you!